이번에는 스페셜 코치가 있습니다. 예, 스페셜 코치를 또 안정환 감독과 이동국 코치가 모셨습니다.
제가 모시는 분의 팁을 드리자면 머리가 굉장히 정갈하게 넘어갑니다.
네네. 아, 깔끔하게.
깔끔하게. 고속도로가 타 있죠.
예.
맨날 가야 된다고 하는 애 있어요.
어디 가요?
축구인들 사이에서는 유명합니다.
예.
가야 돼 하면.
가야 돼, 가야 돼.
이거 아니야.
이거.
가야 돼, 가야 돼.
아, 저는 이곳 남해가 낳은 아들이죠. 미조면 미조리 출신.
네네.
미조면 미조리 출신.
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이 선수는 예의가 엄청 바릅니다.
아, 누군지 알아요, 누군지 알아요.
예의 바른.
예의 바른. 예.
예.
골 넣을 때 인사하시는 그분이군요.
그렇죠. 미안하다 인사하고. 예, 좋습니다. 자, 오늘의 스페셜 코치, 우리 감독님과 코치님의 정말 오른팔과도 같은 스페셜 코치 두 분 나와 주십시오.
네, 모십니다.
그대로 슛! 아. 자, 크로스였는지 슛이었는지.
그 노조를 아니죠. 잡아도 되는데. 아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전 강철 FC 감독이자 지금은 뭉쳐야찬다 해설위원으로 있고요. 어쩌다벤져스의 수비 코치 이직을 원하고 있는 조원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수비 코치! 가르쳐주세요.
계속 노리고 있어요.
아, 여기 뭐 기회가 아직 안 와가지고 여기서. 예.
그렇습니다. 이정수 코치 인사하실까요?
오랜만에 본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동국 선수 저기 절친이고 현 수원FC 코치 이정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야. 현재 수원FC 수석 코치입니다.
그러니까요.
예.
현재 프로팀 코치.
진짜 예, 코칭 진짜 하시는 분.
준비된 지도자 아니겠습니까?
아, 뭘 또 갖고 오셨네요.
뭘 또 갖고 항상 뭐 갖고 다니죠.
똑같네.
원래 이런 거 들고 다니는 거 좋아요. 둘 다.
아, 그리고 그냥 손에 이렇게 뭐 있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.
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.
두 분이 동기고, 그죠?
네. 그렇죠. 오래된 친구로 알고 있는데.
거의 오래됐어요.
그렇죠.
98년, 9년부터 알았으니까 같이 청소년 대표팀을 하면서 그때부터 만나가지고.
그러니까요. 한 25, 한 5년 전부터.
네, 지금까지.
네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정수 코치하고 안정환 감독이 수원에서 같이 선수 생활도 하셨었고.
네. 1년 정도 했습니다.
그때 안정환 감독은 어땠나요?
아유, 왜 물어봐요?
솔직히 솔직히 좀 좋은 기억은 없습니다.
얘기해, 얘기해. 오늘 좀 시원하게 좀 얘기해요.
우리 그런 기억을 좀 듣고 싶어요.
예. 우리 그런 거 좋아해요.
제가 1년 있으면서 몇 번 보지를 못했습니다.
예. 왜요?
안 감독님을.
왜?
저도 그때 부상 때문에 좀 힘들었던 시기였고 안 감독님 또 경기에 또 많이 출전 못하면서 또 힘든 시기였고 네, 그러다 보니까 몇 번 보지를 못했습니다.
예.
그리고 항상 운동 끝나시면 제일 먼저 퇴근하셔가지고
예.
야, 이거 봐.
아, 퇴근은 빨랐어요.
칼퇴근이네, 칼퇴.
칼퇴근이에요?
칼퇴.
수원에서 서울까지 제일 빨리 갑니다.
차가 많이 밀려요. 그래서 그 5분 사이에 빨리
차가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
출발 안 하면 엄청 밀립니다.
아.